올해는 임인년 새해에는 이동 변동 있고 또 금전운도 좋고 올해는 이제 좀 흐름이 좋다.
네.
그래도 부부 다툼은 좀 조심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.
음, 부부 다툼.
네. 안녕하세요. 삼신당 연화입니다.
오늘은 무슨 띠죠?
오늘은 말띠예요.
말띠.
네.
말띠의 운세는 전체적으로 어떨까요?
네. 센스 있죠. 멋쟁이고 언변도 좋고 주변에 사람도 많고. 네, 올해는 임인년 새해에는 이동 변동 있고 또 금전운도 좋고 그동안 실속이 없었다 그래.
네. 네.
들어와도 뭐 금전이 새거나 마음적으로 늘 답답하고.
네. 네.
근데 올해는 이제 좀 흐름이 좋다. 그래도 부부 다툼은 좀 조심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.
음, 부부 다툼.
네.
어떤 걸로 인해서 좀 다툼이 있을까요?
자손 문제도 있을 거고 땡 문제도 있을 거고 집안사 사업적으로도 그렇고 이게 이동 변동이 들어오다 보니까 무리하게 뭐 집을 사거나 무리한 뭐 차를 사거나 어려워지고 이렇게 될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금전의 흐름 좀 잘 파악하시고 관리 좀 잘 하셔라 이렇게 들어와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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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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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손해보는 손실이 조금 들어와요. 잘못하시다가는.
음,
그래서 뭐 계약, 차를 사든 뭐 계약을 하든 잘 알아보고 움직이세요.
네. 아,
우리 삼십삼 세 경오세 분들 올해는 조금 운이 젊음이라서 그런가 봐.
음, 음.
힘이 넘쳐서 그런가 봐. 패기가 넘쳐서 그런지 몰라도 힘이 좀 들어가는 한 해예요.
어, 그러면 잘 된다는 건가요?
어, 잘 되시죠? 일이 잘 풀리지만 내가 또 너무 이렇게 좀 겸손하지 않으면 오히려 그게 구설이 될 수가 있으니까 조심 좀 하시래요.
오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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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러면은 운이 점점 상승할 거고 좋아지는 거고, 아니면 또 사람으로 인해서 고생, 마음고생을 좀 하는 거고.
음, 음, 음,
그 다음에는 우리 사십오 세 무오생분들 머리도 비상해.
음,
생활력도 강하시고, 네, 힘드셨다면 올해는 그래도 이제 금전이 좀 좋다. 또 내가 뭐 그동안에 꿈을 펼친 게 없다면, 펼치지 못했다면 올해는 뭐든 내가 생각한 대로 진행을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.
음, 음,
새로운 사람들이 들어와요. 또 워낙 이 말띠분들이 사교성도 있고 하다 보니까 사람 관리만 좀 잘 하셔도 될 것 같아요.
음, 네,
누가 나한테 친하게 막, 막 다가온다고 해서 그걸 너무 좋아하지 마시고 걸릴 분들은 걸러내라는 거, 이런 것만 조심하시면 될 것 같아요.
네. 음, 음, 네.
그리고 우리 오십칠 세 병오생분들, 여자분들도 참 고생 많이 하셨죠.
음, 음,
멋쟁이야. 사람이 많이 들어와도 어, 사람 조심을 하라고 하네요.
음. 이 좋은 기운을 좀 사람들한테 많이 뿜나 봐요.
네, 긍정적이고 에너지가 넘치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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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이 말띠분들이 항상 밝게 또 웃고. 근데 힘든 부분은 잘 말 안 하지.
그쵸.
육십구 세 우리 갑오생분, 아무래도 이제 건강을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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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금전관리 잘 하시고, 자손이 됐든 배우자가 됐든 누가 됐든 내 주변 사람으로 인해서 돈이 나갈 일이 있다.
음.
이 부분만 조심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.
알겠습니다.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 말띠분들
네.
네.
힘내시라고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말띠분들 항상 긍정이시고 에너지 넘치시죠? 올해도 힘내시고 대박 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